출가하게 된 그 이유는 어, 고모이신 어, 혜명 스님이 이제 그 어, 출가를 하셔서 어, 수행을 잘 하시는 그런 어, 모습을 보고 어, 그 모습에 감동을 받아서 제가 이제 출가하게 된 동기가 된 것입니다. 혜명 스님은 어, 평생 소외된 사람들을 보듬어 안고 어, 출가하셔서 어, 열반하실 때까지 어, 소외된 사람들과 함께 같이 고통을 나누고 즐거움도 같이 나누는 그런 모습을 제가 배워서 어, 저도 이제 출가해서 그 스님과 똑같지는 못하지만 아, 비슷하게 그냥 흉내는 내고 이렇게 살고 있어요. 대전에 오게 된 계기는 이천일 년도에 서구노인복지관에 그때 이제 사회복지를 전공한 스님이 필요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자격이 있는 제가 이제 오게 된 것이죠. 센터는 어, 치매 어르신들을 어, 주간에만 보호해주는 그런 시설입니다. 저도 이제 어, 절을 이렇게 지을 때 한 층은 어, 뭔가 절에서 재가복지 시설을 해야 되겠다. 일본은 절마다 소규모로 이제 소규모 그룹홈, 주간보호 시설 이런 걸 한 뭐 이렇게 많지 않은 단위에서 이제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복합문화 공간 그것이 이제 세상 사람들에게 부응하는 또 부처님의 가르침이니까 어, 갤러리도 이제 여기 우리 절에 있고 도솔 찻집도 어, 여기에 이제 같이 차담원이라는 찻집도 있어요. 그래서 여기 화암사에 오면은 눈으로도 어, 감상할 수 있고 또 앉아서 차도 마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명상센터가 있어서 명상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고 또 복지시설에 와서 봉사할 수 있고 또 법당에서 기도도 할 수 있는 그런 복합문화 공간으로 이제 우리가 미리 십오 년 전에 계획을 해서 이렇게 시스템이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
그 어르신들을 보면서 내가 이제 차후에 내 모습도 이런 모습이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힘들고 고달프고 괴로운 그 어르신들을 보듬어 안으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거 좋은 그런 계기가 되는 도량이고, 이제 이 사람이 태어나면 생로병사, 태어나면 늙고 병들고 죽어가는 게 이제 하나의 통과해야 될 문인데, 어르신들과 또 선생님들하고 같이 있는 것 자체가 저의 수행이고 이것이 이제 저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제가 해야 될 일이 이제 도솔 요양원을 만들어서 여기 오신 어르신들이 또 불교에 이제 관심 있는 어르신들이나 스님들이 한 생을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요양원을 하나 건립하는 것이 이제 제가 해야 될 일이고, 또 하나는 젊은 사람들이 요즘 명상에 대한 그런 관심이 많아서 저희 명상센터에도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문의하고 찾아와서 공부하고 이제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친환경적인 도솔산을 이용해서 어, 이제 숨 명상도 할 수 있고, 이 명상센터가 이제 도솔산을 관망하면서 자기 자신을 성찰할 수 있는 그런 명상센터를 하나 이제 건립하는 것이 이제 두 가지 해야 될 일이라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